안녕하세요, 차박입니다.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우리가 이 차를 좀 리모델링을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리모델링을 뭐 할 거냐면은 이제 격벽을 떼어버리고 구조 변경 신청을 하고, 그리고 싱크대를 새로 만들어서 이렇게 슬라이딩 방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그걸로 이제 내일 맡기러 갈 거거든요, 차를. 이제 어떻게 변하는지 나중에 다 완성되면은 그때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그때까지 한 달 걸릴 것 같네요, 시간이. 오늘 아침 6시에 출발해 가지고 지금이 10시가 거의 다 된 시각에 여기 소소한 캠핑카에 도착했습니다. 차 리모델링을 여기서 할 거고요. 어저께 하루 종일 잠깐만요. 어저께 하루 종일 여기 싱크대 다 떼어내고 정리하느라고 완전 개고생했어요. 전기 배선도 다 하고. 차들 엄청 많아요. 제 거 이렇게 만들려고 계획 중입니다. 나중에 완성되면은 다시 영상 올릴게요. 기대해 주세요.